자, 본문 삼 해줄게. 전반적인 내용의 세부 사항들로 좁혀가세요. 네, 본문 삼 내용이네. 자, when you look at a scene in front of you, 당신 앞에 있는 광경을 볼 때 당신은 처음부터 그것을 모든 세부적인 면에서 정확하게 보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것은 두 개의 부사 잘 해석해야 된다. 잠깐만, 색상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야. 음, 이 두 가지 부사, 이건 처음에 초기에 처음부터, 얘는 명확히. 여기서 in every detail은 세세하게, 세부적으로, 그러니까 세세한 면에서라고 해석이 되겠지, 그치? 음. 그래서 당신은 처음부터 그것을 모든 세부적인 면에서 세세하게 정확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You notice the overall visual image. 당신은 알아차림, 어이구, 당신은 알아차립니다. 뭘 알아차리냐면 전체적인 시각 이미지와 소리를, 어떤 소리? 도달하는 당신의 귀에. 뭐 하기 전에, 뒤에 거 하기 전에. 그 말은 뭐냐면 이거 앞에 거 하고 뒤에 걸 한다라고 얘기해도 되겠지? 즉, 당신은 먼저 전체적인 시각 이미지와 당신의 귀에 도달하는 소리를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하냐면 아, 인지하기 시작해. 어, 그 광경의 그 어떤 특정 부분들을. 여기서 이 reaching이라는 현재분사 수동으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라. 소리가 너의 귀에 도달하는 거니까 당연히 ing 와야 돼. 그것이 전형적인 방법이다. 당신의 뇌가 작동하는. 먼저 뇌는 인지합니다. 대상을 전체적인 모양 혹은 패턴으로 한 번에. all at, all at once, 한 번에 동시에란 뜻이야. 그런 다음 뇌는 시작합니다. 분류하기. 세부 사항들을. 어, 당신이 배울 때 무언가 새로운 것을, something은 형용사 뒤에서 꾸며준다. 가주어는 바람직합니다. 자, 이거 가주어 진주어니까 써줄게. 얘 가짜 주어. it. 여기가 당연히 진짜 주어. 뭐가 바람직하느냐? 최대한 이용하는 것. To make the best of는 뭐뭐를, make the best of는 뭐뭐를 최대한 이용하다라는 뜻이야. 뭘? 뇌의 자연적인 처리 순서를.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뒤에서 쭉 설명하네. 봐라. 큰 그림을 먼저. 그런 다음 골라라. 더 작은 부분들을 집중할.
당연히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돼. 이런 거 모르면 그냥 나가 뒤져. Once 접속사를 쓰였으니까 일단 당신이 알게 되면 뭐를? 그 작은 부분을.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야. 이거 지시 형용사야. 접속사 이런 거 아니야. 지시 형용사야. 그러면 너는 더 나은 이해를 갖게 될 겁니다. 뭐에 대한? 전체적인 아이디어에 대한. 언제? 네가 되돌아갔을 때. 어디로? 전체적인 내용으로. 그런 다음 당신은 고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세부점을 작업할. 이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어떤 것이, 어떤 것이냐. 자, 이거 다 수식어야. 여기서부터 다 관계대명사 that절 보이지? 극도로 어려워, 아니, 왜 이래 자꾸. 극도로 어려워 보이는 something도 쪼개어질 수 있다는 것을. 수동태 주의. 뭐로? 더 쉬운 일들, 더 간단한 일들로. 결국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that절을. That절 잘 봐. 복잡해. 주어가 어디까지 늘어지냐면 여기까지 늘어져. 복잡한 것들조차도, 어떤 복잡한 것들? 자, 삽입절. 당신이 생각하기에 당신이 절대로 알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복잡한 것들조차도 실, 실제로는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즉, 이, 이 that절의 이 that절의 주어는 이 even complicated things, 그지? 동사는 여기 있네. 비동사 are not so hard라는 문장인 거야. 이렇게 해서 본문 삼이 끝납니다. 이번에도 소리 녹화 안 됐으면 선생님 멘붕이다.